보자. 78번부터 AN이 지금 A1부터 A3까지 다 나와 있네. 일단 일반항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일반항만? 규칙 봐야지. 규칙 보고 파악해야지. 일반항 AN을 뭐라고 잡을 거예요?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.
N 플러스 2 플러스
이게 AN이겠지. 이거는 규칙 보고 찾는 수밖에 없어. 그럼 이거 그대로 대입해 줄게요. 저 AK 자리가 이 AN 자리 그대로 똑같은 거니까. 그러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2까지 루트 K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K분의 2인가? 자, 일반항이 지금 무리식으로 되어 있네요. 이건 제일 먼저 뭐 할까? 유리화부터 해야지, 유리화부터. 유리화하면은 루트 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K 분자에다가도 곱해줄 거고, 그럼 유리화하면 이거 뭐 되는데? 시그마 K는 1부터 2까지. 이거 유리화하면 약분되나?
N까지.
나 왜 2라고 쓰고 있어 지금 계속? 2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봐. 그리고 얘는 루트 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되겠네? 그죠? 그럼 에다 지금 이거 이항 분리잖아. 끝발 따져야지. 일단 형태 맞추자. 작은 놈 빼 큰 놈 맞아요? 아니죠? 아닐 땐 어떻게 하죠?
마이너스
그럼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2. 일단 형태 맞췄지? 그 다음 끝발 따지면 끝발 얼마죠? 2. 그럼 걔는 마이너스. 에다 2란 끝발이 2라는 건 어떻게 남기라는 거야? 앞에 거 두 개, 뒤에 거 두 개. 에다 여기서 1 넣고 2 넣고 여기서 n 넣고 n-1 넣는 거다. 알고 있어요? 여기서 1 넣으면 1 마이너스 루트 3. 그 다음에 뒤에 거 n 넣으면
루트 n.
잠깐만, 나 뭐하니 지금?
2 넣어요.
아, 예, 마이너스 루트 3 하고 그 다음에 2 넣으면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4니까 2. 그 다음에 n 넣으면 왜 이렇게 들어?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겠네? 그치? 뒤에 거는 니네 뒤에 거 넣었을 때는 계속 다 사라졌을 거니까. 무슨 말인지 아나? 자, 얘들아 이거 두 개씩 남는 건데 이게 어떻게 두 개씩 남는 거냐면 솔직히 한번 그냥 쭉 대입하면 돼. 이게 처음에 헷갈리면 잘 봐. 마이너스 어차피 이따 붙일 거니까. 자, 얘 지금 마이너스에 원래 순서대로 대입 한번 해보자. 어떻게 두 개씩 사라지는지. 1 넣으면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3. 그 다음 2 넣으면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4 이렇게 될 거지, 그지? 그 다음에 3 넣으면 내가 잘못 넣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됐고. 그 다음에 3 넣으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에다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. 그 다음에 마지막에 n 넣는다고 생각하면 n 마이너스 1 넣자. n 마이너스 1 넣으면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.
플러스 1.
그 다음에 n 넣으면 플러스 루트 n?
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
이렇게 될 거잖아요. 얘가 지금 두 개씩 사라지는 게 어떻게 사라지고 있어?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 사라지고 그 다음에 4였겠지. 이렇게 사라지고 얘 어떻게 사라져? 그 다음에 얘가 앞에 두 개 이렇게 남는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떻게 사라질까?
N이 없어져요.
n-랑 루트 n까지 이렇게 사라지지 않겠어? 그치? 내가 말한 게 1 대입하고 2 대입하라는 게 여기다가 대입한 거 얘기하는 거야. 그치? 그 다음에 뒤에 건 여기다가 대입한 거 마이너스 붙여서 뒤에 것만 남는다는 게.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대입했네. 그치? 내가 이상하게 대입했어. 여기다가 대입한 거 앞에 거 두 개, 여기다가 대입한 거 뒤에 거 두 개. 그래서 루트 n 플러스 2랑 그 다음 n 마이너스 1 대입한 거 이렇게 남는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이거 지금 쭉 다 쓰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2 이렇게 여기 앞에 1 넣고 2 넣고 뒤에 거 n 넣고 n 마이너스 1 넣고 그 형태예요. 그럼 여기서 얘가 뭐가 된대? 2 더하기 루트 2가 된대? 그러면 내가 이거 쫙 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 이렇게 되냐? 얘가 뭐랑 같아야 돼?
플러스
2 플러스 루트 2랑 같아야겠네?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거 일단 얘 다 넘기자. 다 넘기면 3 플러스 2 루트 2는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이렇게 하니까 좀 보인다. 그치? 루트 안에 넣었을 때 1 차이 나야 되니까 n은 얼마예요?
7.
7. 루트 8이랑 루트 9의 합이니까. 그 다음에 79번. 그 다음 다 분수열이구나. 아, 요거는 뭐. 자, 얘는 무리함수네. 그냥 무리함수. 무리함수에서 문제에서 선분 PK, PK, QK. 저거를 구하래요. 저 식을 구해야지 내가 시그마 풀이를 할 수 있으니까 저거 구할게. 일단 좌표 먼저 닦아요. 아, x가 k라고 줬네. 그러면 내가 그럼 여기 좌표 뭔데? K, 루트 k 플러스 1.
플러스
그 다음 여기 좌표는 k,
마이너스 루트 K.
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되나? 그러면 좌표 알면 내가 이 선분 길이 물어보는 거 아니야? 이 선분 길이는 그냥 y 값끼리 빼면 되죠. 빼니까 얼마야?
루트 K 플러스
시그마 k는 1부터 48까지 빼니까 뭐라고요?
루트 K
루트 k 플러스 1?
플러스
플러스 루트 k분의 1. 요거 얘기하는 거죠? 또 지금 일반항이 무리식이니까 제일 먼저 뭐 할 거야?
6.
유리화. 유리화하면 니네 지금 여기 분모 1 남을 거고 루트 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k 남을 건데 형태 안 맞으니까 마이너스 끄집어낼 거지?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48까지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이렇게 쓸 것까지 맞죠?
네.
그 다음에 끝발 1이니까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넣을 거지? 앞에 하나 여기다가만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7, 49니까. 그래서 얘는 6 되나?
그 다음에 81번. 이런 게 어렵지? 교육과정에 빠졌다고 하는데도 계속 나오긴 해요. 일단 여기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1이 두 번 나타내고 어쩌고저쩌고 지금 모두 0인 수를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작은 것부터, 그러니까 크기 순대로 지금 써있나 봐요. 이때 이렇게 생긴 거는 제 몇 번째 항인지 구하여라. 자, 얘들아 그냥 보면은 규칙 안 나오죠? 이거 묶어서 봐야 돼. 이런 걸 군수열이라고 하죠. 묶음으로 봤을 때 규칙을 니네가 찾아야 되거든. 어떻게 묶을지는 니네 몫이야. 어떻게 묶어야 될까?
한 개, 두 개, 세 개.
이거 하나 하고
뒤에 두 개, 세 개,
이거 두 개 하고 이거 세 개? 그 다음은 뭘 건데?
네 개,
그 다음 뭐 숫자가 뭐겠어?
1, 1, 0,
1, 0, 0, 0, 1 나올 거고, 그치? 그 다음 건 1, 0, 0, 1, 0 뭐 이렇게 나올 거니까.
1,
그래서 지금 이게 또 5개 나오겠네? 아니, 나 4개 나오겠지? 그치? 일단 내가 묶었을 때 이렇게 이게 1군, 2군, 3군 이렇게 묶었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얘는 이제 2군일 때는 3자리네요. 3군일 때는 4자리네요. 그죠? 그러면 얘는 몇 군이야?
8,
8자리 있으니까 몇 군이에요?
7,
7군이구나, 7군. 그죠? 그럼 나는 7군까지 몇 개 나온지 개수로 따질까? 개수로? 지금 얘가 1군일 때 1, 2군일 때 2개 나왔고 3군일 때 3개 나왔고 7군까지 얼마나 더해져요, 개수가? 7까지 더해지는 거 아니야? 왜냐면 니네 4군일 때는 4개 나올 거고 나 지금 끝에 값이 지금 얘가 1, 그 다음 얘가 2개 나온 거 하면은 1이랑 2 2개 더하면 3인데 그 3이 얘 마지막 항일 거 아니야. 이해해 이거? 개수만큼 더한 게 내가 보고 싶은 군의 마지막 항일 거니까. 괜찮아요? 그래서 지금 내가 보고 싶은 7군의 마지막 항은 7까지 더한 거 이거 1부터 7까지의 다 합에 그 값이 지금 마지막 항의 번호랑 똑같겠죠? 이해됐어? 괜찮은 거 맞아? 그래 나 1부터 7까지 더한 게 얼마인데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니까 28. 지금 7군의 마지막 항이 28이거든. 근데 나 7군의 마지막 항은 이 숫자가 아니었겠지. 7군의 마지막 항은 이거 지금 이 8자리 숫자 중에 제일 큰 거였을 거 아니야? 뭐였겠어? 1, 1, 0, 0, 0, 0, 0, 0 이렇게 됐겠지. 28, 그 다음 27 여기 있었겠네? 그 다음 이게 몇 번째야?
26,
26번째야. 이해하냐? 무슨 말인지 알아? 그 다음 83?
자, 얘들아, 얘도 지금 우리 군수열 이거 지금 묶어서 규칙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어떻게 묶을래?
한 개,
한 개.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얘 두 개.
세 개.
얘 세 개? 이거 무슨 규칙이야? 어떻게 묶고 있는 거야?
더할 때 수.
더해서 수. 더해서 수가 같죠? 그죠? 더해서 수. 자, 얘가 1군. 1군의 합이 지금 합이 2네요, 2. 그 다음 얘가 2군. 2군의 합은 3 나오는 애들. 그 다음 얘가 3군. 3군의 합은 4 나오는 애들. 그럼 내가 지금 찾으려고 하는 게 둘이 더해서 지금 얼마냐면 21이네? 21이면은 몇 군이에요?
20,
21은 몇 군?
20,
어?
20,
20군이죠. 그죠? 21이니까 20군. 20군에서 지금 이 순서쌍이 차지하는 게 몇 번째 항인지 그거 알고 싶은 거네? 맞죠? 그러면 얘도 개수로 따지자. 개수가 제일 편할 것 같은데? 자, 일단 1군은 얘들아 한 개 있고 2군 두 개 있어요. 3군 세 개 있고 얘들아 20군은 몇 개 있겠어?
20,
20개 있겠죠? 나 20군의 마지막 항 지금 보고 싶은 거야. 그럼 얘들아 지금 이거 다 더하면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니까 210. 얘들아 그럼 210번째에는 20군의 마지막이 있을 건데 20군의 마지막은 처음에가 1, 19가 아니지? 1, 20. 지금 얘 이렇게 생각했지? 1, 20. 그치? 그 다음에 2, 18이 아니잖아. 19 이렇게 막 생겼을 거 아니야. 더해서 21 되는 거. 그래서 얘들아 지금 210번째라는 건 쭉 가서 마지막에 뭐가 210번째겠어?
20,
20, 1 이거였겠지. 그리고 그 앞에는 19,2였겠지.
19,
그치? 그러면은 이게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지금 20,1이 210번째래. 그치? 그 다음에 19,2가 209번째야. 그치? 내가 지금 궁금한 건 여기가 10,11일 때 이게 궁금한 거죠? 그럼 얘들아 지금 21대가 210번째니까 여기 11대는 이게 몇 개를 빼면 되겠어?
10개,
10개를 빼서 얘가 몇 번째? 200번째겠지. 이거 잘 세. <laughs> 조금 헷갈리는 사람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잘 세서. 그래서 200번째 항, 200항이 되겠죠. 84번. 나 이거 풀어주지 않았어?
네.
뭘 아니야, 나 이거 풀어줬잖아.
안 풀어줬어요.
나 개념하고 대표 문제 안 풀어줬나?
여기 개념이 없었어요.
이거 원장쌤 강의하신
자가격리. 저기 잘려주세요.
그럼 나는 무슨 수업을 했어?
그 자가격리 딴 거 아니에요?
은정쌤 영상 본 거 같은데.
아니, 뭔 소리야. 수학적 귀납법은 내가 했어.
이거 수열이야.
아, 이거 수열합이야? 미안해. 아, 그렇구나. 그랬겠구나. 그러니까 나 수학적 귀납법인 줄, 나 지금 수학적 귀납법 오답하고 줄 알았잖아. 아, 맞네, 맞네. 그러네, 미안. 자, 이거는 이런 거, 이렇게 생긴 거 좀 많이 나오거든, 은근히. 나 근데 내가 이거 수학적 귀납법 할 때도 이게 문제 풀어준 거 아니야, 왜 나 이거? 나 이거 왜 니네한테 풀어준 거 같지?
기분 탓.
기분 탓이야?
아니면 숫자가 너무 많았어.
아닌데. 야, 55개의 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각각 얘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, 다섯 번째 줄을 봤을 때 규칙은 보이죠?
네.
그치? 첫 번째 줄은 어때요?
1의 배수, 2의 배수, 3의 배수, 4의 배수.
1의 배수. 두 번째 줄은? 2의 배수. 세 번째 줄은? 네 번째 줄은? 그럼 이거 얘들아 니네 배수라고 했으니까 이걸 수열로 바꾸면 어떤 수열인 거야?
등비. 등차.
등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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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차.
네.
이거 등차고요. 얘들아, 그러고 얘 지금 등차고 첫 번째 자, 초공항을 따졌을 때 초항이 1이지. 공차가 1이지. 항의 개수가 1개야.
1,
얘는 초항이 2, 공차가 2, 항의 개수가 2야.
2,
그 다음에 얘는 초항 3, 공차 3, 항의 개수 3이지.
4,
그치? 내가 어차피 이것들을 다 더하는 거라면 각각의 줄, 각각의 열마다 얘들아 그것들의 합을 일반항으로 잡으면 되지 않겠어? 무슨 말인지 돼요? 니네 등차수열 합공식 기억나지? 등차수열 합공식 어떻게 써? SN은 2분의
2분의 A
A1이 얘들아 초항도 n이고 항의 개수도 n이고 공차도 지금 n이랑 똑같은 거죠? 그죠? 각각 지금 하나의 항, 하나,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이라고 한다면 얘네들의 합을 SN을 지금 일반항으로 잡고 있는 거니까 일반항 자체가 등차수열 합이에요. 그러면은 2분의 n 곱하기 2A1 플러스 n-1 d 이거 맞냐?
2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1.
<laughs> 그럼 일단 이거 계산하면 2분의 지금 얘는 n제곱에 n 있으니까 n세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n 플러스 n제곱 이게 SN이야. 이게 일반항이야. 내가 여기다가 1 넣으면 1 나올 거고 2 넣으면 6 나와야지. 그치? 이거의 합이니까 3 넣으면 뭐 나와야 돼? 3 넣으면 18 나와야 돼. 그치? 이거 세 번째 거의 합이니까 이해하고 있어요? 각각의 열의 지금 합이니까. 그러면 지금 이거를 내가 10번째까지 지금 10층까지 이거 다 더하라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게 일반항인 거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분의 K세제곱 플러스 K제곱 얘다 이거 더하라는 거야. 이게 등차수열 합이 일반항인 게 좀 많이 보여요. 문제 풀다 보면 느끼겠지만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니고. 그래서 얘는 2분의 1 곱하기 얘다 K세제곱 공식 2분의 10 곱하기 11의 제곱 플러스 <laughs> 10 곱하기
11의 제곱 6분의 10 곱하기 11 곱하기 21.
이거 계산하면 되겠지.
네.
85번? 자, 이런 것도 규칙을 찾아야 돼. 규칙을. 세로줄이랑 가로줄 규칙적으로 잘 배열했고 이때 자연수 ABC에 대해서 B랑 C랑 A 다 찾아야 되는데 무슨 규칙 있냐 얘들아? 얘들아 이거 대각선으로 볼까? 얘들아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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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제곱수지? 그치? 각각 얘들아 지금 이게 1의 제곱, 2의 제곱, 3의 제곱이네? 얘들아 얘는 뭐의 제곱이야?
20의
20의 제곱. 그럼 얘들아 얘는 뭐였겠니?
19의 제곱.
19의 제곱이겠지. 자, A는 19의 제곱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봐볼까? 얘들아 가로로 보면 어때?
배수.
배수지. 그치? 그럼 얘들아 얘는 지금 3 곱하기 1, 3 곱하기 2, 3 곱하기 3이었으면 여기는 얘는 얘가 19 곱하기 19니까 얘는?
10 곱하기 20.
19 곱하기 20이었겠지. 그리고 얘가 20 곱하기 20이니까 그 앞에는 20 곱하기? 그래, 20 곱하기 19였겠지. 맞아요? 그러면 지금 둘 더한 다음 얘 빼라고 했으니까 둘이 계산할 수 있죠? 이거 인수분해해서 묶어서 하면 더 편할 거야.
네.
86번. 자, 다음과 같이 지금 2, 4, 6, 8, 10만 나열할 때 위에서 15번째 줄에 나열된 모든 수의 합을 구하래. 자, 일단 개수가 몇 개씩 지금 늘어나고 있니? 여기서 1, 여기 3,
5.
여기 5. 지금 두 개씩 늘어나고 있니, 얘들아?
네.
그럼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게 지금 15번째 줄에 일단 몇 개 있는지 그거 못 찾을까? 15번째 줄에? 15번째 줄에는 몇 개 있어요? 1, 3, 5, 7에서 그러니까 2K 플러스 마이너스 이랄까? 이게 각각 줄의 일반항이라고 한다면 1 넣으면 1개 있고 2 넣으면 3개 있고 3 넣으면 5개 있으니까 15번째 줄에 몇 개 있어?
20.
29개 있어? 그죠? 일단 15번째 줄에 일단 개수는 29개구나. 그렇구나. 그리고 15번째 줄에 나열된 모든 수의 합? 그럼 얘들아 14번째 줄에는 몇 개 있어?
27.
27개 있구나. 지금 나는 15번째 줄에 나열된 이 29개만 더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은 29개가 되기 전에 얘들아 첫 번째부터 14번째 줄까지 총 몇 개인지 확인하면
어떤 답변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.
아니. 몇 개인지 확인하면 이게 몇 개, 이게 2, 4, 6, 8, 10이 반복되고 15번째 줄에 뭐가 오는지, 이 다섯 가지 숫자 중에 뭐가 오는지 알 수 있지 않겠냐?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그 위에 총 개수의 합을 내가 구하면 어차피 반복되는 게 2, 4, 6, 8, 10이라며. 그치? 이게 만약에 100, 위에 만약 100개 있었으면 15번째 줄에는 2부터 반복될 거고, 이게 만약에 101개 있었으면은 2, 4까지 들어갔을, 2까지 들어갔을 거니까 4부터 반복될 거 아니야. 내 말 무슨 말인지 얘가? 위에까지의 총 합의 개수를 내가 알려고. 14번째 줄까지의 총 있는 거. 그러면 보여보자. 이게 일반항이겠구나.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14까지 2K-1 맞죠? 그치? 총 개수가? 맞죠? 그러면 이거 더하면 2 곱하기 2분의 n에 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4인가? 약분. 그러면 14의 제곱이니까 196이냐? 이거 14로 묶으면 14일 거니까. 일단 196이 지금 위에 있었던 거지. 얘가 지금 몇 개씩 반복되는, 지금 5개가 반복되고 있잖아. 196에다 5 나눌게요. 5, 3, 15에 지금 이게 46이니까 5, 9, 45냐? 나머지 1 남네? 그럼 이 5개가 39쌍까지는 이쁘게 들어가다가 나머지 한 자리밖에 안 남았다는 거네. 그죠? 그러면 15번째 줄엔 얘들아 뭐부터 온다는 거야? 4부터 오겠네. 2까지만 들어갔을 거니까 그 앞에가. 그럼 4, 6, 8, 10, 2 이런 순서대로 가겠지? 어차피 5개가 다 들어가는 게 어차피 29개 안에 총 5쌍밖에 안 되지. 그러면 이것들의 합을 일단 몇 번 곱해?
4,
5 곱하고 그 다음에 남는 네 자리에 뭐 온다는 거야? 4, 6, 8, 10만 온다는 거지. 왜냐면 이 순서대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니까. 이해하냐 이거? 그래서 더하면 얼마예요? 4, 6, 8, 10 더하면 얼마야?
28.
28이야? 이것만 더해주면 되겠네. 이게 15번째 줄에 있는 숫자들의 합이겠네. 이해됐어? 위에 몇 개 있는지 확인해서 뭐부터 올지. 그 다음에 수학적인 아파.